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펄어비스 장중브리핑입니다. 금일 39,600원 5.8% 상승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도가 매수보다 훨씬 많은 흐름, 주가가 오르기 좋은 그런 호가창의 모습입니다. 펄어비스가 결국은 바닥을 찍지 않고요. 수렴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이제 그 수렴의 끝자락에서 방향성이 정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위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흘러가다가도 확실하게 고점 돌파가 이어지지 못하게 되면 또 한 번의 수렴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시간이 더 소요가 될 가능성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자, 확실하게 매수 포인트에 도달한 건 아니지만 이제 곧 매수 포인트가 가능한 구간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현재 골든크로스 분산 3단계 흐름으로 대신증권 파악을 하고 있고 1차 상승에서 2차 상승으로, 그리고 수렴이 만들어진 구간에서 고점을 완전하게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결국은 3차 상승으로 이어지느냐 2차 상승의 연장으로 이어지느냐, 요게 이제 관건이 되는 모습입니다. 5일 전과 비교했을 때 9.7% 가까이 상승한 구간이고 수급은 아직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72,000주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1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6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최근에 이제 반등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 기관이 상승을 주도하고 있고 외국인도 동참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일단 개인의 매도가 좀 나왔는데 다시 한번 개인의 매수가 소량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매도 현황이고요. 공매도가 지금 두 자릿수 20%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차가 지금 혼조세 흐름을 좀 띄고 있는데 대차가 좀 더 많은 그런 모습이고, 프로그램 6개월 누적 50만 6천 주가 프로그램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자, 펄어비스 월봉 차트입니다. 펄어비스는 기존에 제가 한 2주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조정이 깔끔하게 마무리되지 못한 흐름, 그리고 상승 전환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 그러면 우리가 보통은 이런 식으로 수렴이 전개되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수렴에서요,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완전한 상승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게 되면 사실 조정이 상당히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모습이고, 우리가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는 사실 이런 식의 하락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면 조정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는 바닥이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고점 돌파 때까지는 기다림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고, 제가 이제 게임주들 전체적으로 펄어비스, 크래프톤, NC소프트 요렇게, 그리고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뭐 네오위즈, 넷마블 이런 종목들을 기존에 한번 정리해서 드렸는데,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실 테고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일단 게임주 섹터가 지금 피크 달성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이 나왔고요. 지금 전체적인 ETF의 특징을 보시게 되면 아직까지 우리가 바닥이다라고 하기 조금 애매한 그런 흐름입니다. 하지만 이제 고개를 들게 되면 본격적인 강력 반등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종목들 뭐 굳이 여기에서 너무 급하게 살 필요는 없다 하더라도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조정이 나오더라도 어찌되었든 간 상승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고점을 돌파했을 때는 완벽한 매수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6년도에는 대부분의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들보다는 이렇게 이제 많이 조정을 하고 상승 기미가 보이지 않다가 이렇게 고점을 넘어서기 시작하는 종목들이 강하게 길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말씀드렸듯이 지금 두 번의 조정과 또 한 번의 조정이 저점을 깨지 않고 지금 turnaround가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식의 수렴으로도 볼 수 있지만 이런 식의 수렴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렴을 돌파하느냐 마느냐 기로에 서 있는 모습이고, 먼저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전고점을 넘기게 될 겁니다. 저항선을 넘기는 시점부터는 긴장하면서 고점을 돌파하는지 체크를 할 필요가 있고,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매수 타이밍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상승 흐름이 어떻게 전개가 되냐면 1차 상승에서 결국은 2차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고 강력한 상승이 이어지게 되는 그 흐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다만 지금 바닥권에서 이런 식의 그리고 짧은 상승이 그리고 다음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처럼 비슷한 그런 상승 흐름이 더 전개될 수 있는 구간이고요. 고점 돌파 그리고 여기 고점 돌파가 이제 나오게 되면 완벽한 상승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일봉의 모습입니다. 기나긴 하락 흐름 이후에 이제 수렴이 만들어지고 있고 위로 올라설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우리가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외국인의 지속된 매도 그리고 기관의 매도가 이어진 모습이고요. 개인의 집중 매수가 이어지면서 주가는 일단은 계속적인 하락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수렴이 전개되고 있고 이 수렴의 저항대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인가, 보조지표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일목표 흐름이고요. 일목표에서는 기준선을 넘어서는 상승 흐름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구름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고 구름대를 터치한다는 건 결국은 반등까지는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주봉의 모습이고 결국은 구름대를 딛고 올라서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조금만 더 올라서게 되면 후행선이 캔들을 뚫게 되고요. 결국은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완전한 정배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만 더 상승 흐름을 기다려보면 되는데 조금만 힘을 내주면 완벽한 매수 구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일봉의 모습이고요. 일봉도 지금 현재 구름대를 강력하게 딛고 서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조정이 지금 이어지다가 구름대 지지를 받고 turnaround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직은 안심할 수 없지만 이제 좀 더 상승 쪽으로 비중이 좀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0분봉의 모습입니다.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 물론 이제 아주 FM대로 차트가 형성되는 건 아니지만 수렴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렴이 만약에 이렇게 또 무너지게 되면요, 이런 식의 연장 수렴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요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수렴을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나와줘야 되고, 지금 그 흐름을 만들어가는 자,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주목할 건 1차 상승에 이어서 2차 상승이 이렇게 전개가 됐고요. 수렴이 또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3차 상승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파동이 완성이 되는데 지금 이제 완성이 돼가고 있는 과정으로 볼 수 있고, 다만 마지막 상승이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조정과 재상승을 한 번 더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보유하신 분이라고 하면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오게 되면 완전한 상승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수 관점을 보고 계신 분들은 결국은 여기 고점을 넘기고 조정이 그리고 다시 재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고점을 넘겨섰을 때가 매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정을 얼마만큼 할지는 모르지만 결국 고점을 넘겼을 때는 다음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주 섹터가 가장 저평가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가장 상승률이 낮은 그런 상황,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turnaround가 강하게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